그래서 내가 진짜 월급 들어, 주고 들어왔었거든?
응.
얘기했지? 주고 들어왔었는데 그거 다 월세, <laughs> 다 월세야.
아, 실물 너무 보고 싶은데 실물을 못 보네.
이게 구경을 하려면 예약을 해야 된다는 거야?
아, 미니 이쁘다.
응. 아까 나는 이거 말고 가격으로 거든. 아, 이건가 봐.
어, 이게 구 세대야.
겁나 큰데?
어, 이쁘다.
이쁘다. 이, 이게 space gray인가?
이게 space gray야.
이, 나 이거, 이거 반지다, 진짜.
이쁘다.
언니 산 게 이거지?
어, 핑크 진짜 너무 이쁜데?
뭐야, 왜 안. 너무 귀엽다. 핸드폰이 가벼운데?
지 이게 너, 너 십일이지?
어, 나 십일.
십일은 다 무거워.
어.
나 진짜 손목 부셔질 것 같아.
십일 하다가 이거 하니까, 어. 너무, 너무 예쁜데?
This and this is mid. 와, 진짜 내 스타일. Midnight.
너무 예쁘다.
Midnight 너무 이쁘네. 이게 내 손 안에.
Yeah.
프로. 프로 진짜 크다.
그니까.
미니가 최고야, 난. 액세서리도 보고 싶은데 액세서리 산다 하면은.
Oh, this is a mini though.
That's it.
Thank you very much. And there you go.
Oh my god.
Uh, yeah. There's no plastic, so you just have two taps to pull up to open.
Okay. For from now?
There you go. Yeah. You're good.
Oh my god. Yeah.
Thank you. Have a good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이게.
Yeah, 애플 미니. 이야.
두둔.
두둔.
분식집 온 것 같아.
응.
어, 사람 되게 많아. 주말이라.
내려요.
아, 너무 웃기다.
어. 헐, 공차도 있어. 아, 나 공차 마시고 싶어.
근데 저기는 중국 식당이랑 여기는 서브웨이랑 아니 아니 그런 그런 거
빙구? 아, 중국.
아, 아 이런 거 말고.
말고 완전 중국 판다 익스프레스 같은 거.
아, 완전.
그리고 여기 케이에프씨.
아, 스시.
아, 와플.
디큐.
난 잡고
헉, 할인한대.
이십오 불 오픈데 백 불 써야지.
판도라도 있다.
거기는 세포라, 뭐 소스키.
근데 이쁘다.
약간 요런 가구 있잖아. 이런 가구들, 어 저런 거를 좀.
가지고
아, 어, 그거 할 수 있을걸?
그래서 그분이
어. 돌아오는 거 아니야, 언니만.
돌아갈 것 같은데.
아, 혹시 여기 향초 팔고 그런 데도 있나?
그거 있잖아요. 라키 마운틴.
아키 마운틴?
안에 세 개 들어가 있는데 조그만한 오일이랑 머리.
어. 어. 이사, 이게 삼십삼 불인데 내가 회원가입해가지고
얼마야? 어.
birthday, 어, birthday gift 이게 이만 원짜리야.
어. 어, 이걸 줬어.
우와. 헐, 이거
왜 이거 좋은 거야? 그냥 제일 이뻐 보여서 골랐어.
몰라, 나도.
<laughs> 어쨌거나 끝.
<laughs>
사십. 아. 근데 봉투가 없어서 불편해.
우리 중에 제일 많이 쓰셨습니다.
그러네요.
내가 사진 찍어줄까? 나 그건 좀 부담스러워서 아니 괜찮아 했어.
루이비통 매장으로 가게, 가겠습니다.
<laughs>
지갑을 확인하러 고!
너무 좋다.
I got a steak. One lobster, you're gonna get a lobster.
우와, 랍스타다.
Yeah, exactly. You can have shrimp anytime. Oh, filet. Oh yeah, you have the bacon wrap and stuff.
그래서 내가 진짜
촉촉하게 먹으려고 한 거였는데 물 넣고 돌렸는데 종이랑 같이 돌려서 방화범이 될 뻔했네.
현재 시각 새벽 열두 시 사십삼 분입니다. 지금 집에 왔어요. 지금 왔어요. 으이씨, 날방 깠어. 거의 외박했네요.